약 오 주에 걸쳐서 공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바뀐 것뿐만이 아니라 가벽체를 몇 군데 철거를 하면서 변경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필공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청주에 위치한 지웰 아파트라는 곳인데요. 청주에서는 가장 인기가 좋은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지어진 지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색감들이 좀 올드하고 예전 분위기가 좀 많이 있었어요. 가벽체를 몇 군데 철거를 하면서 집의 구조를 변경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집이 어떻게 얼마나 변했는지 같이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곳은 현관입니다. 공사 전의 현관은 우리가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놀러가면 있을 법한 정말 오래된 디자인의 신발장이었는데요. 무광 소재의 도어들과 육백에 천이백 각 대형 타일을 사용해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멋있는 공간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냥 단순히 자재 선택만 잘해도 어느 정도 멋있는 공간이 되겠지만 거기에 여러 가지 고민한 디테일들이 적용이 된다면 더욱 완벽한 공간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공간만 보더라도 디딤석의 위치를 변경해서 도어와의 라인을 맞춘다거나 천장에 단내림된 이 부분을 도어 사이즈에 맞춰서 라인을 맞춘다거나 또 매립 센서를 천장 위로 넣어서 천장을 보면 조명만 노출되게 한 것처럼 이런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디테일들을 설계 단계부터 계획하고 계산했기 때문에 더욱 깔끔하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완성될 수 있었던 겁니다. 또 신발장 하부에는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은은한 분위기도 놓치지 않았네요. 기존 현관이라고는 믿기지 않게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가 돋보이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는 방금 현관을 들어오면 보이는 공간인데요. 기존에는 이 앞쪽에 벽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측과 좌측이 긴 통로 방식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 우측 통로에는 작은 방 두 개가 있었고요. 이 좌측 통로를 지나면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였었습니다.
공사 전에 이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처음 드는 생각이 너무 개미소굴 같은 답답함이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철거가 가능한 벽체가 있는지부터 확인을 했었습니다. 다행히 현관 바로 앞쪽에 있던 이 가벽이 철거가 가능해서 저희가 철거를 한 후에 주방의 위치를 기존 통로 위치로 바꿨습니다. 기존에는 작은 방으로 가는 통로가 지금보다 훨씬 긴데다가 어두운 공간이라서 아이들이 방으로 가기 무서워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조도에도 신경을 썼고 간접 조명을 천장과 벽체에도 넣어서 무드 있는 공간으로 완성을 해봤습니다. 더 이상 아이들이 방에 가면서 무서워하진 않을 것 같네요. 자, 이곳은 주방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주방의 위치가 변경이 되면서 고객님께서 정말 만족하시는 공간 중에 하나입니다. 뒤쪽을 보시면 냉장고와 오븐이 들어갔는데요. 원래는 냉장고장이 서 있는 곳이 이 벽체 반대편의 안방 팬트리 공간이었습니다. 철거가 가능한 벽체여서 철거를 진행한 후에 이렇게 냉장고장을 설치할 수 있게 안방 팬트리 공간을 주방에 양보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주방 레이아웃으로 변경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는 공간이 좀 애매하게 남아서 인출 서랍을 적용을 했는데요. 냉장고장의 윗 라인을 인출 서랍의 윗 라인과 맞춰서 이렇게 깔끔한 라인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경첩류들은 모두 블룸 경첩을 사용을 했고요. 인출 서랍은 누오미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 앞으로는 이렇게 멋지고 넉넉한 아일랜드 식탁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곳에 적용된 수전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한스 그로에라는 제품인데요. 인테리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수전으로 과일이나 채소를 씻는 영상 한 번쯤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백만 원 정도가 넘는 금액임에도 꾸준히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주방 가구들을 설계했는데 통로 쪽에 폭의 여유가 좀 있어서 아일랜드 식탁 맞은편으로 홈바와 유리 선반도 제작을 해드렸고 두 곳 모두 간접 조명을 넣어드려서 은은한 분위기로 설계를 했습니다. 조명은 마그네틱 조명과 핀 조명으로 고급스럽게 완성을 했고요. 식탁이 배치될 곳 측면에는 그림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주방의 벽체는 공용부 벽체에 사용한 대형 타일을 주방 벽체까지 연결해서 일체감 있게 사용을 했는데요. 고급스럽고 내구성도 강해서 요즘 많은 고객님들께서 선택하시는 자재입니다. 공사 전과 비교를 하면 같은 집이라고는 상상하기 어렵게 주방 역시 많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럼 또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거실입니다. 이 아파트가 대체로 조망이 좋아서 거실 소파에 앉아 있을 때 밖에 조망이 정말 이쁜데요. 조망뿐 아니라 이쪽 실내 공간을 보더라도 정말 멋있어졌습니다. 주방의 가구부터 아트 월까지 끊기지 않고 연결되게 우드 필름으로 시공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모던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변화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또 수납이 많길 원하셔서 이 아트 월을 보시면 티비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수납 공간으로 설계를 해드렸기 때문에 수납 공간 역시 넉넉하게 해드렸습니다. 아트 월 가구 역시 경첩류들은 모두 블룸 제품을 사용해서 내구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주방과 아트 월 사이에 방문이 하나 있는데요. 기존에는 일반 몰딩 도어였다면 몰딩을 모두 제거한 후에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텝 도어를 적용해서 정말 깔끔하게 시공을 완성했습니다. 또 반대쪽을 보시면 보시다시피 그림과 유리 진열장 또 홈바까지 너무 멋있게 완성이 잘 되었습니다. 거실에 앉아 있으면 정말 힐링이 될 것 같은 그런 공간으로 완성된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안방 화장실인데요. 육백에 천이백 각 대형 타일을 사용해서 멋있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문이 안 보이실 겁니다. 목공 작업을 통해서 슬라이딩 도어를 매립해 드렸기 때문에 화장실 내부의 공간을 좀 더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원래는 전면에 거울 수납장이 있었고 좌측에는 욕조가 있는 화장실이었는데요. 수납장과 욕조를 철거하고 샤워기의 위치도 바꿔서 화장실 문을 열었을 때 전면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게 변화되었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타일 세면대와 그 라인에 맞춰서 거울을 천장까지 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마치 호텔 같은 화장실이 연상되는 공간입니다. 거울 수납장을 없앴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없는데요. 그렇게 되면 화장실 사용이 불편하기 때문에 변기 앞쪽으로 수납장 제작을 해드렸고 하단 부분에 간접 조명도 넣어드려서 고급스러움을 더해드렸습니다. 거실 화장실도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는 일반적인 화장실의 모습이었다면 거실 욕실 역시 육백에 천이백 각 대형 타일을 사용해서 멋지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화장실이 좁아지더라도 조적 파티션을 원하셨었고요. 두 번째로 언더 카운터 세면대와 세면대 하부장을 원하셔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거울 수납장은 분절선이 없는 플랩장을 제작해드렸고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은은한 분위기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조적 파티션 내부를 보시면 두 명의 아이들이 사용을 할 건데요. 키가 다르기 때문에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각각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나누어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거실 화장실 역시 호텔 같은 느낌으로 이쁘게 잘 마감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현장은 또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현장 역시 레이아웃이 많이 변경되면서 실용적이면서 멋있어지기까지 한 공간이었습니다. 이 현장을 맡았던 담당 실장이 고객님의 니즈 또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정말 많이 생각하고 고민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인테리어를 하시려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